안녕하세요. 패밀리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인천 서구 검암동 현장에 좀 나와봤습니다. 이 앞쪽으로는 서인천고등학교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. 바로 앞쪽으로 고등학교 모습 보이고 있고요. 요 뒤쪽으로 보시면 뒤쪽으로 한 이 분만 걸어가게 되면 간재울중학교가 바로 앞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쪽 앞쪽으로 좀 보여드리면 요 길로 이렇게 보시면 바로 앞쪽에 검바위역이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인천 이 호선 검바위역 도보 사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현장입니다. 저 앞쪽에 보이시는 게 지하철역 모습이고요. 이쪽으로 해서 굉장히 조용한 주거단지에 위치되어 있습니다. 네, 해당 현장 이 현장이고요. 일억 초반대 가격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잘 나온 현장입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인 현장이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는 필로티 구조로 이렇게 주차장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주차공간 안쪽까지 해서 넓게 잘 되어 있고요. 해당 현장 바로 올라가서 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위쪽으로 좀 올라와 봤습니다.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사 층 중 삼 층에 위치되어 있고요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베란다 하나 있는 현장입니다. 이쪽으로 거실 모습 굉장히 넓은데요. 주거분리 잘 되어 있고요. 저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. 입구부터 좀 설명드릴게요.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바로 오른쪽에 신발장이 이렇게 두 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 시공되어 있고요. 이렇게 돌면 바로 앞쪽으로 거실 모습 보이고 있고요. 거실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. 제가 왼쪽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좀 들어가 볼게요. 왼쪽에 있는 방은 조금 단점이 있습니다. 앞쪽으로 좀 막혀 있고요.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앞쪽으로 창호 쪽으로 보이시는 부분 여기가 여섯 자 반 정도, 거의 칠, 거의 한 일 미터 구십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이쪽 벽면으로 보이시는 부분 여기가 여덟 자, 이 미터 삼십 정도 돼 보입니다. 조금 단점이 앞쪽으로 좀 막혀 있습니다. 건물 쪽으로 좀 막혀 있어서 조금 답답한 부분이 좀 있는데요. 네, 가격 책정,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서 그 점 감안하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나와서 이렇게 돌면 네, 방 모습과 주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. 오른쪽으로 가정욕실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. 가정욕실 앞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세면기와 양변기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샤워실 공간도 넉넉하고요. 그리고 나와서 이렇게 보시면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이 보이고 있는데요. 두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. 바로 왼쪽에 두 번째 방 가장 큰 방이고요. 안방이에요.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, 앞쪽으로 보이시는 부분, 현재 창호 쪽으로 보이시는 부분이 열한 자 반 정도, 거의 열두 자 가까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삼 미터 한 삼십 정도 돼 보이고요. 이쪽 벽면이 열두 자, 삼 미터 육십 정도 돼 보입니다.
네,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좀 건물이 있긴 한데 이쪽으로 뚫려 있습니다. 네, 이쪽으로는 답답함 전혀 없고요. 앞쪽으로 측간사이 넉넉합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부부욕실 설치 잘 되어 있고요. 부부욕실, 네, 작, 작지 않은 부부욕실입니다. 왼쪽에 샤워기 설치 잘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공간도 상당히 나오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네, 작지 않은 부부욕실이 설치된 두 번째 방, 가장 큰 방이고요. 네, 그리고 나와서 바로 오른쪽으로 세 번째 방이에요. 세 번째 방은 창문과 베란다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 방 모습. 네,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이 여섯 자 일 미터 팔십 정도 되고요. 창호 쪽, 그리고 이쪽 벽면 쪽으로 보이시는 부분, 여기가 한 여덟 자 반 정도, 한 이 미터 오십 정도 돼 보입니다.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베란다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. 네, 세 번째 방 모습이고요. 네, 그리고 나와서 바로 오른쪽으로 주방입니다. 기역자 주방이고요. 이쪽으로는 식탁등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왼쪽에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삼극가스 쿡탑, 그리고 앞쪽에 환기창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싱크대가 조금 낡아서 싱크대는 조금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싱크대가 조금 낡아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쪽으로 베란다 설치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세탁기 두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쪽 창으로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. 막힘없이 뻥 뚫려 있고요. 네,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검암동 현장이에요. 해당 현장에서 인천 이 호선 검바위역 도보 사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현장입니다. 굉장히 가깝고요. 어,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착해요. 가격이 일억 초반대 가격으로 굉장히 착한 가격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